리코더 듣고 싶어? 저기 리코더 듣고 싶어? 어? 그래, 들어봐. 자, 희귀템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좋아하지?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자, 무연금 엘렌돈 희귀한 건 아니죠. 워낙 많이 땄기 때문에. 이런 거 좋아해. 내가 더 웃겨. 이상해. 자, 알겠습니다. 자, 좀 빠르게 구비스트 노던라이트 볼 것 같고요. 인포보급 교환 좀요. 구 광룡의 숨결. 야, 광룡의 숨결 옛날 거. 하이퍼제마, 얼붓, 성스러운 수호자. 자, 일단 계속 볼게요. 재밌네요. 자, 아까 왜 이게 좋아하냐? 이상하네 이거.
아, 눈물 나, 진짜. 아, 너무 웃겨가지고 눈물이
아, 이상해. 왜 이게 뭐가 웃겨? 난 네가 더 웃겨. 이상해. 귀엽네. 어휴,
나. 아, 나 눈물이 나지? 나, 아, 너무 웃겨가지고 눈물이 나.
왜 또 울어? 아, 저 새끼.
어떡해.
이게 뭐가 웃겨, 이상. 저 이거 처음 봐. 이거 뭐예요? 이거 아시는 분? 이거 뭐지? 저 처음 봤어요. 어? 저 리코더가 되게 많네?
<laughs> 듣기만 해도 웃기지, 왜? 나 미치겠다. 야, 니가 말만 들어도 웃겨, 어떡해.
이거 너 진짜 성감대가 리코더냐 혹시? <laughs> 이상해.
아니,
이 소리, 소리가 좀 이상하긴 하다 근데. <laughs> 아이씨. 자,
나만 이렇게 웃겨?
아,
그치, 사람들 다 웃기잖아.
사신의 초대 혈, 특수의 목걸이, 툼스, 헤드샷 레인저, 펠마더 베스타드. 자, 역시 별거 없습니다. 자, 인포하시고 틀어주세요. 쪼리 뭐. 자, 제가 볼게요. 제가 일단 머브 뭐야, 머브. 머브 특이하네. 다크 네클스 많이 받고. 푼나마 하나 고마워. 샤베리아 비콘 벨트는 뭐야? 시베리아 비콘? 야, 얘가 진짜 옛날 놈인데? 슈바이츠 클루츠, 바이넨 플루. 자, 녹음하다 스카이프 하면서 녹음했나 보네요. 자, 인포 보고 트레 좀 줘요. 자, 트레 드리겠습니다. 뭐 예? 어? 자, 트레 안 받는데요? 트레 안 받으면, 받았네요. 자, 보여주세요. 자, 관용검이 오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에이, 이게 뭐가 특이해. 왜 이렇게 웃어? 사람 정들게. 방송 끄고 싶잖아, 갑자기. <laughs> 저기야, 방송 끄고 싶잖아. 이러면 안 돼.
왜, 왜?
자꾸 웃으면 내가 설레잖아, 자꾸.
아, 왜 이렇게 웃겨.
자, 그래서 이상한 거 보겠습니다. 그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정신 차려야 돼요.
아, 진짜 이거. 리코더 진짜.
자, 보였어요. 자, 이번은 농장용, 잠깐만, 이것도 특이템 아니야? 농장용나 구강철용가? 잠깐만, 얘들아. 자기야.
네.
야, 얘도 특이해. 농장용 나 들고, 야, 이거 특이템 아니야?
뭐야, 저 뭐야? 특이한데? 아, 이거 봐.
얘들아, 이거 못 구하는 거 아니야? 랩즈 3.
이에서.
아, 이게 리코더가 좀 여자들 뭔가 지금 보면 얘가 좀 이상해졌어.
모기가, 모기가 또 돌아다녀.
자. <laughs> 자, 보겠습니다.
근데 잘 불러! 어, 진짜 잘 부른다니까?
얘 이상해. 아니, 별로 안 웃긴데 뭐가 웃기냐. 아, 나 얘 때문에 웃겨.
아씨.
아니, 별로 안 웃긴데 괜히 오버하는 거.
아니, 웃기잖아, 진짜. 안 웃겨?
좀 울어.
아니, 웃긴데?
울어요. 자, 집중을 못해.
아, 나 진짜 이거 집중 못하겠어. 이거 리코더 이거.
자, 저기 추천 안 되시면 추천 좀 눌러보실게요. 추천 좀 눌러보시겠습니다. 자, 슈프림 워터건, 크로커다일 조끼.
진정해.
아니, 이상해. 나 얘 때문에 웃겨. 미치겠어. 뭐가 웃긴지 모르겠어. 입 가리지 말고, 이 존나 웃겨. 이렇게 입이 씨 무슨 와와.
아, 미쳤 진짜.
알았어. 아니, 뭐 얘 때문에 더 웃겨.
아니, 이게, 아, 뭐야, 진짜.
어? 아니, 뭐가 웃겨. 네가 웃는 게 더 웃겨.
아니, 웃기잖아.
아, 나 티를 하나 사서 티를 한번 해줘야겠네.